pinkfong. 와, 저기 봐! 저 물고기들이 로켓을 발사하려나 봐.
저건 분명 특종이야. 저흰 지금 심해 우주로 로켓을 발사하기 위한 해저 발사장에 나와 있습니다.
셋, 둘, 하나. 점심시간!
아, 로켓 발사하는 거 아니었어요?
미안, 우린 잠수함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카운트다운을 했던 거란다.
점심 발사.
로켓 발사가 아니라 샌드위치 발사였어.
괜찮아. 진짜 재밌는 뉴스 딱 하나만 찾으면 되니까. <laughs> 엄청난 특종, 신기한 특종, 특종 찾을래? 엄청난 특종, 신기한 특종, 특종 찾을래? 묻혀있는 보물 준비한 분수 꼭 찾아낼 거야.
좋아!
특종이다.
좋아!
재미있는 이야기들 핵심을 찾아 지느러미 높이 들고 특종 찾았다. 어디서라도 찾을 수 있어. 넓은 바다 온종일 헤엄쳐 여긴 있을까? 이쪽 저쪽 돌아다녀 나나나나 난난 찾을 거야. 특종! 구석구석 작은 틈까지 난 포기 안 해. 절대로 꼭꼭 찾을 거야. 나나나나 난난 찾을 거야. 특종! 어디서라도 찾을 수 있어. 넓은 바다 온종일 헤엄쳐 여긴 있을까? 이쪽 저쪽 돌아다녀 나나나나 난난 찾을 거야. 특종! 소용없잖아. 뉴스거리를 못 찾았는데 어떻게 특종을 보도하지?
너희 엄마는 대체 어떻게 하시는 걸까?
무슨 초능력이 있으신가 봐. 상어가족 코믹 시트콤 아기상어 올리와 윌리엄, EBS에서 만나요.